와, 대박. 여기는 제주도입니다. 제주도. 와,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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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제주도. 와, 여기는 와우, 한라산 1100고지입니다. 와, 기가 막힙니다. 우후. 예, 드디어 한라산 1100고지에 도착했습니다. 아, 대박. 예, 1100m입니다. 지금 요 위치가. 예, 여기 지금 아직 싸늘해요. 춥습니다. 예, 자, 지금부터 1100고지에 있는 우리 습지를 한번 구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힘들어. 와우! 와우! 편가여 단장 한라산 1100고지 1100도로에 있습니다. 지금. 와, 기가 막힙니다. 지금 4월 말이죠. 이제 바로 5월인데 오, 여긴 썰렁합니다. 예. 예, 한라산입니다. 1100도로. 와, 대박. Good! 자, 이게 제주 아닙니까? 예, 지금 제주도 배낭여행 지금 걸어서 지금 이동을 하고 있는데요. 와, 이 view 좋은 곳, 여기 테이블 기가 막히죠? 예, 여기 잠시 쉬다가 갈 생각입니다. 아, good. 예, 제주도 배낭여행, 예, 도보로 지금 해안가를 따라서 쭉 가고 이동 중입니다. 예, 잠시 view가 너무 멋있는, 예, 테이블이 있어서 여기 잠시 앉아서 제주의 바다를, 예, 제대로 느껴보고 있습니다. 진짜 짱! 제주도! <laughs> Good!
와우! 안녕하세요. 가족여행 전문가 <clears throat> 편가여 단장입니다. 와, 예, 지금 단장은 보이시죠? 제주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이틀째인데요. 3박 4일 배낭여행으로 왔고요. 지금 단장에 서 있는 곳은 신창 풍차 해안도로입니다. 뒤에 보이시죠? 예, 바다의 바람을 이용해서 신재생 에너지를 만들고 있는 친환경 에너지입니다. 와, 진짜 멋있습니다. 예, 제주의 이 맑은 바다 그리고 이 바람을 이용해서 풍력을 이용해서 전기를 생산하는 겁니다. 친환경 에너지고요. 요즘 유행하는, 아니 유행이 아니라 요즘 꼭 지켜야 되는 탄소 중립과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예, 친환경 에너지 생산하고 있는 제주도 신창 해안도로를 직접 와봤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오세요. 와우. 네, 제주의 이 맑은 바다, 깨끗한 바다 보이시죠? 예. 예, 제주도입니다. 신창 풍차 해안도로입니다. 예, 바다의 바람을 이용해서 신재생 에너지를 만들고 있는 현장입니다. 아, 풍차 힘차게 돌아가죠? 예. 예, 자연 친화적인 신재생 에너지입니다. 바다에서 만드는 겁니다. 와우.
아, 사람이 없어서 너무 좋네. 야, 이런 데가 또 숨어 있었네, 제주도에. 기가 막히다. 예, 제주도 3박 4일 배낭여행, 제주를 온몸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예, 지금 올레길을 걷고 있는데요. 예, 사람도 없고 아주 좋습니다. 예, 마스크도 벗고. <laughs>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마스크 벗으니까. 예, 뭐 사람 없으니까, 그죠? 예, 야외고. 예, 사람 없으면 또 씁니다. <laughs> 자, 올레길, 예, 전형적인 제주도 농촌 마을을 통과해서 지금 걷고 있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예, 이제 뭐 여름이 이제 금방 올 것 같아요. 아, 여기 한번 보세요. 아, 초록초록하지요? 이야. 자, 이 길을, 예, 제주도의 이 돌 논길을 따라서 올레길을 계속 걸어가 봅니다. 3박 4일 계속 걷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좋아, 좋아. 계속 걷습니다, 올레길을. 좋아, 좋아. 와, 제주도입니다. 올레길 바다를 따라 지금 걷고 있습니다. 와, 대박. 후, 이야.
아, 또 성산일출봉이 또, 예, 기가 막히게 보입니다.